안녕하세요. 기분이가 좋아서 팡 터질 것 같은 파라팡입니다. 한지, 서은, 시연 안녕. 알겠어. 뭐지? 나도 들어가 봐야겠다. 비번이 걸려있네. 오.
아, 미안. 하지만 팡의 모습이 너무 이쁘니까.
얘들 지금 내 얘기하는 거야? 대박. 여보네.
어, 나도 팡아, 나랑 사귀자.
그래도 난 날 좋아하는 사람이 더 좋아. 그래, 좋아.
어, 어, 진짜로?
응, 그렇다니까.
그, 그러면 이제부터 1일이고 내일 봐.
그렇게 여우귀까지 퍼진 후구와 라팡이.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.